내 가족이 탈 수 있는 차량, 내 가족이 탄다 생각하고 내가 탄다 생각하고 그런 마인드로, 그런 눈으로 차량을 검수하고 차량을 찾아드립니다. 믿고 맡겨 주십시오. 언제든지 좋은 차량 찾아드리겠습니다. 중고차 경력 20년 마이카플랜입니다. 업계 최초 전차종 무상 AS 1년 2만 킬로. 수많은 회원님들이 다녀가시고 또 재방문해 주시는 기업, 정직하고 똑똑한 전문가 한 명만 만나면 중고차 구매가 더욱 쉬워집니다. 이제 마이카플랜이 여러분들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자, 언제나 좋은 차량을 찾아드리는 마이카플랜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1등 GV80 준비했습니다. 아빠들의 로망이죠. 자, 그 중에 오늘 저희가 살펴볼 차량 지금부터 한번 같이 만나보시죠. 자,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을 제가 가져온 이유는 관리 상태가 너무 깔끔합니다. 그리고 신차가에 비해 감가가 4천만 원이나 이루어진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흰색 바디인데요. 주행거리가 이제 막 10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자, 가격은 4,890, 신차가가 8,800이란 얘기죠. 자, 어떤 옵션이 들어갔는지 또 관리 상태가 어떠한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2인치 휠이 눈에 띄네요. 자, 굉장히 깔끔하죠. 광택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시트가 벌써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들어가 있죠. 하이테크 12.3인치 전자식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10만 킬로를 주행했음에도 이 시트에 눌림이나 구김, 해짐, 주름 그런 흔적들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좌석 또한 마찬가지고요. 아주 깨끗하죠. 이 천연가죽 시트, 벌써 시그니처 셀렉션 2가 들어간 차량을 우리가 타보면 실내 냄새부터가 틀립니다. 가죽 재질 자체가 천연가죽이 들어갔기 때문에 뭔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냄새가 납니다. 자, 여기 스피커도 보시면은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죠. 스피커 개수가 틀립니다. 위에도 스피커가 두 개가 들어가 있다는 점. 뒷좌석 컴포트 시트 들어가 있죠. 통풍 시트까지. 운전석만 시원하게 갈 수 없다. 뒤에도 시원하자. 그런 컴포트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휠 22인치. 자, 휠 상태 한번 봐주세요. 아주 깔끔하죠. 네, 이런 휠 보기 드뭅니다. 10만 킬로에서 이런 휠 찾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자, HUD comfort 시트 하이테크. 자, popular 패키지 완성이죠. Sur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사진에는 안 나왔지만 당연히 계기판에 후측방 모니터 나옵니다. 뒷좌석에 아주 전동 시트까지 들어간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들어가 있고요. 자, convenience 패키지까지 들어갔습니다. 자, 안마 기능, ghost closing door 그런 것들, 운전석 에르고 모션 시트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직접 승차하시고 경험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트 상태 이렇게 디테일하게 찍은 시트 상태 한번 봐주세요.
아주 깔끔하죠. 깨끗하고. 자, 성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20년 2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아까 말씀드린 10만 4천 킬로. 자, 이 차량은 법인회사에서 장기 대여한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자, 사고는 없음입니다. 다만 단순 교환, 문짝 단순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되파실 때도 무사고로 되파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무엇보다도 옵션은 거의 풀옵션인데 가격은 4천만 원이 다운된 4,890만 원. 이 금액마저도 네고가 된다는 점, 그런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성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성능에는 전체 올양호. 네, 저희 마이카플랜에서는 이상이 있는 차량들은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 저희가 1년 2만 킬로, 저희가 검수한 차량에 한해서는 1년 2만 킬로 무상 AS를 해드리기 때문에 허투루 아무 차나 소개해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눈으로 봤을 때 관리가 잘 된 차, 문제없이 잘 탈 수 있는 차, 그런 차량이 제 경력에도 도움이 되고 우리 회원님들이 믿고 오셔서 저한테 차량 검수를 의뢰했을 때 어떤 결과물을 낼 수 있는 그런 차량들만 소개를 해드립니다. 제가 차를 보는 기준이 있습니다. 가성비는 얼마나 좋은가, 전차주가 얼마나 관리를 잘했는가, 이게 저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저를 믿고 오셨을 때 혹여나 발생할 수 있는 AS에 대해서도 저희가 1년에 2만 킬로 슬로건을 걸고 여러분들을 만나 뵙습니다. 오지 못하면 제가 대신 비대면 서비스로 여러분들에게 차량 검수 과정을 꼼꼼히 녹화해서 직접 유튜브에 올려드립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감을 갖고 차량을 검수를 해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 가성비 아주 좋습니다. 일단 디젤이고요. 디젤 300만원 추가되죠. 사륜 들어갑니다. 옵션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Popular 패키지에 convenience 패키지에 Signature Design Selection 2에 여기 지금 보시면 아웃도어 패키지까지 렉시콘 사운드의 옵션이 아주 다양합니다. 22인치 휠에. 자, 오늘 가성비 너무 좋고 관리 상태 아주 좋은 그런 차량 한번 만나봤습니다. 제가 영상에 담는 차량들은 심사숙고해서 지금 제네시스가 GV80이 지금 220여 대 검색이 되는 거니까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선별한 바로 이 차량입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의뢰해 주시면은 언제든지 좋은 차량, 잘 관리된 차량, 구입하고 나서 문제없이 잘 탈 수 있는 차량, 저도 항상 감정을 이입시킵니다. 내 가족이 탈 수 있는 차량, 내 가족이 탄다 생각하고 내가 탄다 생각하고 그런 마인드로, 그런 눈으로 차량을 검수하고 차량을 찾아드립니다. 믿고 맡겨 주십시오. 언제든지 좋은 차량 찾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